감경소총 이살한가 테스트해보자 이거 어제 만들긴 해놨었을든아 어.. 능서우 부메랑 이걸 아가면서우리을살가우내가면 네임드까지 아니면 그것도 그 특급 자리를 안쓰는거지 아니면 특급을 하나 더쓸수 있게 하든가 너무 별로야 아 근데 이러면 또 다음주를 또 기다려야겠는데 다음주에 또 그, 그거 나오잖아 상자깡 아 그걸 또 기다려야겠네

Hostile assembling a golden bullet. I'm on the roof holding for backup. I have eyes on you, Kelso. You see Saint? 어? don't know what he looks like, but there are plenty of hostiles up there. 오. h n o 아, 근데 이거 능률을 쓰니까 방패를 못 써가지고 경계가 꺼지는데? 아, 이건 좀. <laughs> 아, 뭐가다 게르기야, 게르. 나이스, 어? 아코스타. 능률을 쓰면 방패를 못 쓰고. 그렇다고 능률을 또안 쓰면 데미지 올릴 게 별로 없고. Let's do this. 그러면 심지어 땜장을쓸 필요 없잖아. 와우. 아, 방패 못쓰 거지? 금거좀큰데 이거? 꽂을 아니에요. 이거? 이 이거? 이거? 거 이거? 거 이거? 이이 이거? 에이페이스뭐남지 <목소리> 아, 내가 지금 데미지 제일 노, 제일 세게 넣고 있는 야 남은 딜. 아, 아뭐 해? 뒤로 넘어 뒤로 넘어. 나한테 억그로 끌려. 그렇어 어, 졸라 아프겠어. 오. 나 걸려. 먹어 주고 어. 중얼감그어안데 a s 이 맛이 아니다 진짜. 이, 이 맛이 아니야. 야, 아무리 생각해도, 아. 시, 잠시만. 이 맛이 가 아니야. 어, 로스트의 네임드에요? 어, 어, 네임드로스트에 1 0 0 정도 되어 있네요. 1700원. 1 7와0원 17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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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와

못하는친구인가 근데 이거 데미지는 얼마나 했까나 데미지. 과연 <laughs> 아. 아주 별론데? 아, 네네. 근데 중간부터 오긴 했어요. 아, 별론데 이거. 내방에 들었었는데. 아, 이 별론해 줘. 야, 근데 이것도 진짜 실전 압축 완전히 해 가지고 한 건데. 어? 야, 이래도 이래도 근데 기타들 못이기긴 해요. 어. 능률을 뺄까? 능률화 말고 다른 거낄게 있나 근데. 애초에 킬러 킬러 나쁘지 않긴 해 킬러 중압감 앙심 동기화 심정지 심정지를 쓸까? 어야 심정지 써보자 심정지 심정지 쓰면 방패 쓸수 있긴 해이건 이거 심정지가 데미지가 아 데미지 계산 좀 해보자 15% 데미지 증가, 15%. 그 능률화가 42%인데? 아, 씨발. 아, 씨. 킬러가 이제 70%고. 어. 킬러 먼저 써볼까? 근데 원래, 감경 소총에 대가리에 코요테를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대가리가 비긴 해. 그래서 이걸 쓰는 건데. 어, 허. 어. you have received an invite to another agents group. 뽀삐. 감경 돌소. 또감경 돌소 좀해 보죠. 아그 감경 돌소가 근데 그 네임드 뭐였죠? 왕분쇄자그 네임드를 못 쓰니까. <laughs> 아, 진짜 별. 아, 이상하도 제을 걸어놔 가지고 씨. 그런 긴지슨 h s t radio i n t e r c e p t 뭐야 또 여기야? I'm heading upstairs to the hostage. Everybody, get to the atrium. Shit. Saints here. 이 판은 좀더잘 측정할 수 있겠죠? <laughs> 오야 존 위기인데 우리 파티? 뭐야? 나 빼고 전부 붙는 애들 이상한데 이게 뭐였지 여기가? 킬러. 킬러 킬러. 아까 뭐 생각기도 하고. 아까 능률을 야지오우 씨. 야 조닉 저 사람도 좀저소총쓰긴 한다. 생각 쓸것 같은데? 어, 킬러가 지금 350만이 나오는데요? 기분 탓인가요? 260만 예열이 좀 걸리긴 하네 assistance needed. I agent out of action. 아, 황태이 마지막 터졌어. m p x I 아, just found an ammo stock pile. I'm going to detonate it. 근데 이러면 순정역학 기동 그게 좀 좋긴 하겠는데, 황탄데? 데미지 높고, 근접할수 있거든. 방어도없고아 그래, 어, 애들 레벨, 다 죽어버리겠다. 와, 씨. 야, 근 황탄대 이거 경험치 3배는 좀감당살이긴 하네요. 어? 좀 기득하네요, 오랜만에. 5배, 경험치 5배 했으면 어땠을까? 이왕 하는 겨 그럼 퍼주던가. 아, 그리고 이 경험치 제한을 걸어놨어. 레벨 제한. 좀더 잠거론 좀 돌죠? 저거 뭐야. 땜장이 끼고. 능력을 얻었으니까. 지정사. 470만. 야, 이게 데미지도 오르긴 하네. 아, 나와봐. 아, 런데죽 그 like, so 아, 그점 아, 그 점프로. 아, 그 점프로. 데 아, 그 점프로. 아, 그 점프로. 아, 그 3 4 0만이우씨한탄 먹고 3 4 0만 나오고 3탄안 먹었을 때는 2 6 0이 많아. 어. 까 먹었죠 아까 먹었죠? 이아스와똑같이아까랑 똑같은데 근 지금은 또이 <목소리> 방패 쓸수 있으니까 가없가6 0 0야 620만이 는데요

Heads up, you've got hostiles flooding into the building from the street. Get down there and take care of them. I got Eleanor. Oh, I know. Your mom said, to bring you home. Are you hurt? Who are you? What's going on? She's in shock. Tongue choice, <laughs> 아... 이거 어... 아 여기 이거 그 뭐지? 그 마지막 그 알렉 프로스페로 소품가? 저저 저거 했다가 길을 못 찾아 가지고 한 20분 동안 헤맸거든요. 저저 현상 수비 하다가 영혼이 묶일뻔 했어. 와 씨. 길이 어렵더라 나는. 길치인가 봐. 대가봐다 진짜. 그래도 저는 이제 땜정이 한번 나왔으면 떼우아 데미지라는 게 별로야 이게. 기대했던 그 성능이 안 나와. 너마워줘 o l d e n b u l r e 너네 냄장이 안 쓰는 변경 그. 런거 고틱 뷰님. 교수였는데이데미를 줄까요? 첫번째가 능률하고 두 번째가 지금 그거거든 그... 킬러? 그 506만. 이게 5천만인가, 이게 데미지가? 아, 별로네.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아, 이거 별로인 것같아 근데. 땜장이 <laughs> 별로인 것 같아요. 어 여, 여기서 별로야, 이거. 아, 이 맛이 아니야. 아, 정찰. 이거? 아, 진짜 맛이 없네, 진짜. 저거 침입해야 돼가지고, 저거 디스트리트 유니언 경기장인가? 저거 하려면 또 캠프 화이트워크 가야, 가야 하더라. 개빡세게. <laughs> 맞아, 침입 요새. 다 뚫어야 돼, 다 뚫어야 돼. 어. 아니면 그, 다른 거세번돈 다음에 타이드를, 타이드를 가든가. 개빡세요. 그니까. 근데 또 마인드를 바꾸면 어떨까요? 이제 코요테를 다른 사람이 껴준다 생각하고 내가 쓰는 거지 땜장이를 방금처럼 내 앞에 있던 사람이 코요테였거든요. 이런 괜찮긴 해. 어 다른 사람을 끼길 바라야 돼. You are no in a group. Okay. 먹어주고 가지 <목소리> 가은 감경수총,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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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하자. 이거 별로다, 이거. 어, 여기 딜이 좀 별로긴 해.